그래, 그래. 잘 쉬었다. 네, 잘 재밌었어. 네, 어떻든 간에. 네, 그래, 고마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 영화를 제작한 제작사 대표 김성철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약간 제 머리 위에 뭐가 쓰여져 있는데 제가 쓰인 건 아니고 저희 변요한 배우가 씌워놔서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는데 약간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네, 제가 제대로 무대 인사를 할지 모르겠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화창한 오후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그 감사차 저희 감독님이랑 배우분들이 무대 인사하러 왔습니다. 무대 인사하는 동안 즐겁게 무대 인사하고 갈 테니까요. 저희 감독님, 배우분들 등장할 때 열렬히 환영해 주시면 뜨겁게 무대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감독님, 배우분들 입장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그녀가 죽었다를 연출한 김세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를 보시기 위해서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은 저희 주변의 입소문과 여기 CGV이기 때문에 저희 골든 에그 지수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아마 나누고 싶은 얘기들 많으실 텐데 나가서 맛있는 거 드시면서 누가 더 또라이 같은지 누가 더 사이코 같은지 얘기도 나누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사이코부터 소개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사이코 신혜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이렇게 너무 귀중한 휴일날 시간에서 저희 영화 선택하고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기를 정말 바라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도 정말 잘 부탁드리겠고요. 저희가 1주차여가지고 개봉 1주차여서 입소문이 참 중요한 시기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호루기 역을 맡은 박예니입니다. 저 욕 잘하죠. 원래도 잘해요. 제가 정말 정말 너무 말도 안 되게 부족한 신인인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 사이에서 연기할 수 있어서 정말 저로서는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작품이었는데 여러분 이렇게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서 와주신 모습 보니까 정말 너무 더 감사하네요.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나가서 저녁 맛있게 드시고 안전 귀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귀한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관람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재밌었죠? 재밌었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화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솔직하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재밌었죠? 예, 재밌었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그럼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원한 맥주 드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이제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증정품이 있는데 관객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 점은 죄송하고요. 대신에 이제 재밌는 무대 인사를 해야 되니까 저희 배우분들이 이제 관객석으로 뛰쳐 올라갈 텐데 다 핸드폰 켜주시고요. 네, 셀카 모드 이렇게 변경해 주시고 그 다음에 타이머는 좀 꺼주시면은 저희들이 좀 무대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 갈지 한번 얘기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저희 영화 특별히 리뷰를 잘 써주실 것 같은 분께 가겠습니다.
저는 일단 세 분께 드리고 싶어요. 일단 50대 이상 분. 네, 맨 처음 분, 그리고 그러면 40대 이상 분. 아, 그리고 그 다음에 30대.
그러면 저는 100일도 안 된 커플분. 아, 저기 그 다음에 엄마랑 오신 분. 엄마랑 오신 분. 아, 저기요.
네, 저는요, 제가 봤을 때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핸드폰 셀카 모드로 변경해 주시고 네.
각도를 잡아놓으시면 제가 프레임 안으로 들어갈게요.
참 재밌는 무대 인사죠. 배우가 지금 저기 끝에 올라가가지고 지금 차근차근 같이 사진, 관객 여러분하고 사진 찍으려고 저기서부터 시작을 하네요.
하세요.
타이머는 꺼주세요.
죄송해요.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타이머는 꺼주세요.
네, 즐겁게 촬영하시고요. 지금 촬영하시는 영상이나 사진들은 네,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요. SNS에 많이 뿌려주시고 유튜브에도 많이 올려주시고, 네, 저희가 그런 힘을 바탕으로 열심히 홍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사랑한다는 우렁찬 목소리가 지금 또 나오고. 네, 저희가 아침 오전부터 지금 배우들이 관객 여러분 한 분 한 분이랑 소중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조금 많이 지친 시간인데 저희 배우분들한테 우렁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언니 여기도가 소리가 너무 작으면 거기까지 안 와요. 더 크게 얘기해야 돼. 더 크게. 아, 공주님 너무 이쁘시죠? 어느덧 변요한 배우는 극장 제일 꼭대기에 가 있습니다, 지금. 네, 저희가 이제 시간이 주어진 시간들이 이제 거의 마무리를 져야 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할게요.
어떻게 무대인사 즐거우신가요? 네. 네, 2주차, 3주차 무대인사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많은 응원과 많은 홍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토요일 오후에 다른 영화도 많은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이렇게 꽉 찬 관객분들 보니까 힘이 절로 나거든요. 저희 열심히 더 홍보해서 또 2주차, 3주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인사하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